네, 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쉘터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쉘터를 이렇게 메고 왔습니다. 소개해 드릴 쉘터는 바로 고파미르 브랜드에서 나온 신상 쉘터인 T720 플러스 쉘터를 여러분들께 오늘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고파미르 T720 플러스 쉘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백팩 형태로 지금 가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손이 이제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패킹 방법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백팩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쉘터가 만약에 무겁다 하면은 이렇게 제가 메고 있지도 못하겠죠. 그만큼 이 T720 플러스 쉘터는 정말 이제 가볍게 좀 초경량화 되어 있는 쉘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파미르 T720 쉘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사이즈는 7.2m로 정말 거대한 에어 쉘터인데 무게는 무려 13kg 밖에 안 된다는 점, 그만큼 초경량화 되어 있는 쉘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T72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일반 폴대 형태의 쉘터가 아니라 공기를 이제 주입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에어 쉘터입니다. 쉘터를 이제 리뷰하기 전에 우선 이 백팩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7m짜리 쉘터를 이렇게 백팩 형태로 패킹이 된다는 자체가 너무 저는 좀 놀랍긴 합니다. 예, 우선 이 앞쪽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이제 버클 형태로 돼 있어 가지고 쉘터를 넣은 다음에 최소 부피로 이렇게 또 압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꽉 당겨 가지고 최소 부피로 또 이제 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옆에 보시면은 현재 이게 이제 기본 제공되는 이제 팩이거든요. 알루미늄 팩이 총 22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팩들도 그냥 이 포켓에다가 넣을 수 있게끔 여기 이제 좀 간편하게 넣어서 이제 갖고 다니실 수 있게끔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부분은 이제 땀이 이제 잘 배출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메쉬 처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반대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 여기에는 고파미르 이제 에어 쉘터를 사용하실 때 혹시나 에어폴이 이제 또 터질 수도 있잖아요. 터질 경우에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스페어 폴이 이렇게 한 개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이제 버클 그냥 분리하시고 짠! T720 플러스 쉘터의 경우는 총 이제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샌드 브라운 컬러, 그 다음에 이제 다크 그린 컬러, 이렇게 총 이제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는 T720 플러스 쉘터입니다. 한번 직접 설치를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설치를 해야 좀 간편하게 좀 설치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피칭한 다음에 좀 자세하게 쉘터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기본 구성품입니다. 메인 이제 쉘터 스킨, 스페어 폴, 알루미늄 팩, 이제 수동 펌프가 이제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레인 플라이, 8개의 메쉬창, 그리고 아까 처음에 이제 보여드렸었던 가방까지, 이런 식으로 T720 플러스의 전체 이제 기본 구성품입니다. 이제 가로 사이즈가 이제 7.2m입니다. 그리고 폭이 3.6m, 그리고 높이가 이제 2.2m라서 한 4인, 5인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리빙 쉘터입니다. 어쨌든 이제 에어 쉘터다 보니까 그냥 쫙 펼쳐 놓은 다음에 각 모서리에 먼저 pack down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기를 이제 주입하는 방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정말 이제 편하게 설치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첫 피칭하는 날인데 아주 지금 화면에 잘 담길지 모르겠지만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중 캠핑을 좀 이제 맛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이제 기본으로 제공되어 있는 알루미늄 팩입니다. 알루미늄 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22cm짜리 좀 이제 긴 알루미늄 팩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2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냐 하면은 에어 쉘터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가이라인이 지금 많이 있거든요. 좀 여유롭게 팩이 많이 들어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고파미르 T720 플러스가 또 업그레이드 된 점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전체에 지금 총 4개의 에어 폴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폴 하나가 이제 공기가 이제 빠지게 되면은 주저앉게 되어 있었는데 T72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 가지고 에어 폴이 이제 다 커넥트, 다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4개의 에어 폴이 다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중간중간에 다 이렇게 락 시스템이 되어 있어 가지고 한쪽이 에어가 터졌다 그럴 경우에는 잠근 다음에 거기를 아까 제 처음에 이제 보여드렸었던 스페어 폴을 거기에다가 장착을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4개 보면은 양쪽에 앞뒤로 해가지고 총 8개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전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곳에만 이제 공기를 주입을 하시면은 모두 다 에어가 분사가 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4개 폴 중에서 가운데 있는 2개 중에 한 곳에다 이제 공기를 주입하면은 더 이제 공기가 더 빠르게 이제 분사가 되겠죠. 고파미르에서 또 아주 편리하게 나온 무선 전동 펌프인 PM800을 가지고 오늘 공기를 이제 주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컴팩트하죠? 예, 제가 기존에 쓰고 있었던 무선 전동 펌프랑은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진짜 컴팩트합니다. 구성품은 에어 호스 그리고 또 다양한 노즐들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텐트뿐만 아니라 저희 물놀이 할 수 있는 튜브, 그리고 많이 사용하시는 에어 베드들이죠. 그런데도 사용할 수 있게끔 다양한 노즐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쉽게 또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버튼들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이렇게 공기 주입할 때는 inflate, 공기를 이제 배출할 때는 deflate, 공기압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입구는 이 안쪽에 있습니다. 이 바깥쪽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쪽, 이렇게 지금 에어폴 안쪽에 이렇게 공기 주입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노즐을 끼워 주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끼우시고 공기압은 7로 맞춰서 사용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공기를 이제 주입하실 때 멍하니 이제 바라만 보고 있지 말고, 만약에 공기가 좀 이제 주입이 된다 그럴 경우에는 안에 들어가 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은 좀 더 빠르게 이제 공기가 이제 들어갑니다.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끝입니다. 7psi까지 지금 제가 넣었는데 공기 금방 주입됩니다. 그냥 뭐 살짝 이제 안에 들어가서 툭툭 쳐주면은 형태는 이제 다 만들어지니까 정말 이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T720 플러스 쉘터입니다. 위에다가 레인 플라이 씌우고 좀 더 이제 텐션 줘가지고 각을 더 이쁘게 이제 잡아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또 이제 webbing이 있거든요. 이렇게 텐션을 주고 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당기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텐션이 이제 확 들어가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쉘터 설치 다 완료했습니다. 이 쉘터 스킨 자체가 지금 나일론 40데니안 더블 ripstop 원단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경량화를 또 할 수 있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스킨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격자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ripstop 원단을 사용을 해가지고 좀 이제 내구성이 좋게 이렇게 스킨이 되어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스킨 자체에는 실리콘 코팅이 되어 있고 내수압은 3000mm입니다. 그래서 뭐 비 오는 날에도 충분히 좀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쉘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에어폴에 이렇게 다 가이 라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토퍼랑 이렇게 가이 라인 다 들어가 있고, 스티링에 이렇게 또 야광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야간에도 좀 더 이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인 플라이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한쪽만 이제 고정을 하신 다음에 뒤로 넘겨 가지고 혼자서도 좀 쉽게 설치하실 수 있는 레인 플라이입니다. 그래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텐션 줄 때는 여기 이제 당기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체 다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이라인을 빼서 또 사용할 수 있게끔 아주 그냥 디테일하게 좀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T720 플러스 쉘터입니다. 그리고 ventilation은 이렇게 지금 각 모서리에 네 곳에 이렇게 ventilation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를 시킬 때 이 ventilation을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파미르에서 또 신경 쓴 게 이런 좀 디테일한 건데, 지금 지퍼입니다. 지퍼 4way 방식의 지퍼 슬라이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서나 바깥에서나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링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손가락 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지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T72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쪽에 전면부 있죠. 이렇게 또 큰 문이 있는데 여기를 반만 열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전체 다 개방해서 메쉬창이나 TPU 창으로 변경을 해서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또 이제 고리가 있는데 한쪽을 이제 말아 가지고 여기다 이제 고정을 해서 반쪽만 또 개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좀 독특한 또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쪽만 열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또 pack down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T720 플러스 쉘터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인데요. 문을 개방했을 때 스킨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포켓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킨을 넣어 놓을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T720 플러스랑 그다음에 T720에다가 함께 또 사용하실 수 있는, 별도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mesh tarp shell입니다. 캠핑 박람회 가서 한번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옆에다가 확장을 할 수 있는 tarp shell입니다. 그리고 이 설치 방법은 이 위에 레인 플라이 있죠. 이 레인 플라이 보시면은 이렇게 또 자크가 되어 있습니다. 레인 플라이에다가 자크 형태로 결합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끼워가지고 양쪽 앞에다가 폴대를 설치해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tarp shell인데 또 안쪽에 블랙 피그먼트 코팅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tarp shell 설치해 놓고 이 tarp shell에서만 사용을 해도 좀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mesh tarp shell을 설치할 때는 전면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다가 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끼우시고 mesh tarp shell까지 함께 설치했습니다. 옆면은 이렇게 mesh로 되어 있고 위에는 블랙 pigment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무더운 여름에는 확장해서 사용하시면 공간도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shelter가 3.6m이고 이게 2.8m거든요. 넉넉히 사이트가 7m에 7m는 되어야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T720 플러스 shelter랑 tarp shell을 함께 사용한다면 큰 사이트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테이블이나 고파미르에서 판매하는 소파 있잖아요. 소파 설치해 놓고 한쪽에는 TV 설치해 놓고 사용하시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inner 텐트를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이 inner 텐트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따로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inner 텐트를 사용하는 분들도 있고 자주 사용 안 하는 분들도 있어 가지고 이렇게 별도 판매로 거의 다 진행을 하더라고요. 현재 이 inner 텐트는 한 4명에서 5명 정도 잘 수 있는 대형 inner 텐트입니다. 가족 캠퍼다 하시는 분들은 이 inner 텐트를 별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나는 그냥 야전 침대를 평소에 사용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구매 안 하고 shelter에다가 그냥 침대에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이제 면 TC 소재로 되어 있는 inner 텐트입니다. Inner 텐트 안쪽 보시면은 제가 더블 사이즈 2000에 2500짜리 매트랑 최근에 이제 소개해드렸었던 냉감 매트 이렇게 지금 설치해 놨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한 성인 3명 이렇게까지도 충분히 이제 좀 잘 수 있는 그 정도의 좀 넉넉한 사이즈의 inner 텐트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양쪽에 이렇게 좀 짐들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길게 있고 또 짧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간단한 뭐 안경이나 아니면 뭐 핸드폰, 보조 배터리 이런 것들도 이제 넣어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측면을 또 이제 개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랜턴들 이렇게 좀 걸어 놓을 수 있게끔 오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도 6.6m라서 정말 널찍널찍하게 좀 사용하실 수 있는 고파미르 T720 플러스입니다. 위에는 또 이제 오링들이 다 있어 가지고 크레모아 이제 이너프 7까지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설치하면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텐트 스킨을 정리를 할 때 원래는 뭐 한쪽에다 이렇게 길게 말아놔야 되는데 T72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좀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스킨을 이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총 이제 두 곳에 다 이렇게 포켓이 있기 때문에 이 mesh망도 한쪽에다가 또 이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점이 되게 좀 편한 것 같긴 합니다. 둘이서 사용하기에는 좀 아주 넓은 것 같고 3명, 4명 정도 사용하기에는 아주 딱 좋은 사이즈의 딱 패밀리 쉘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고파미르에서 새롭게 나온 T720 플러스 에어쉘터 전체 다 리뷰해봤습니다. 진짜로 좋은 점이 많은 에어쉘터입니다. 첫 번째는 사이즈가 크다는 겁니다. 7.2m에 3.6m, 층고는 2.2m거든요. 3, 4인 가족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고파미르 티셔츠, 이렇게 T720 플러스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고파미르 티셔츠니까 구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4가지 사이즈로 출시했습니다. Small, medium, large, X-large 4가지 사이즈로 출시했고 59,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고파미르 티셔츠입니다. 면 소재 자체가 폴리에스터 80%, 나일론 20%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 입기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고파미르에서 나온 T720 플러스 에어쉘터 전체 다 리뷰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